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하려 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떤 경이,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 당신에 대한 감사함을 당신께 고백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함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은 거친 표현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등등. 이런 사건은 경악스러운 것이고 인생이 돌변하는 재난입니다. 이런 사건 앞에 우리 인생은 깨지기 쉬운 유리 같고 또 유리라고 하기엔 너무나 소중한 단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우리는 꿈속을 헤매는 것처럼 인생을 헤매지 말고 똑바른 정신으로 예수님께 항구하도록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타고르는 그가 온다, 오고 또 오고 항상 온다 라고 읊었듯이 예수님, 우리가 당신의 현존을 매일의 일상에서 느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주님, 비록 다람쥐 쳇바퀴 같은 일에서도 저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빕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항상 어린이들을 환영하셨습니다. 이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믿게 해 주십시오. 당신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신다고 굳게 믿고 살게 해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